천구백칠십칠 년생 현재 사십육 세인 원빈은 영화 우리형에서 신하균의 동생 종형 역을 맡아 잘생긴 얼굴에 싸움까지 잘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형만 편애하던 어머니 때문에 가족과 마냥 사이가 좋지 않지만 한켠에는 형을 위하는 마음이 있는 착한 동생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형 출연 이후 영화 마더, 아저씨에 출연하였으며 특히 봉준호 감독의 영화 마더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 그동안 외모에 가렸던 연기력 논란을 확실히 떨쳐버렸습니다. 영화 아저씨 이후 차기작 없이 광고로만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고 은퇴설이 돌긴 하였지만 아직 은퇴는 하지 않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작 그만. 이 씨발놈들이요. 담배 안 끄나? 이 씹새끼들아. 뼈 삭는다. 뼈 삭아. 이 개새끼야. 니 방금 뭐라 했노?
미안하다.
그럼 맞아야지.
됐다.
니는 상관 마라.
종현아.
안녕하세요. 인셀덤 모델 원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현재 오십 세인 신하균은 영화 우리형에서 원빈의 형 선영 역을 맡아 언청이라는 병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동생에게 한없이 다정하고 공부까지 잘해 어머니에게 큰 위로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형 출연 이후 영화 고지전, 바람 바람 바람, 웰컴 투 동막골 등 많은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하였으며 최근에는 티빙의 방영 예정인 욘더에서 재현 역을 맡아 올해 시월쯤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 따위가 수술 끝나고 거울 볼 때마다 내 마음이 어땠는지 아나? 자꾸 화가 나는 기라. 이제 할 필요도 없는데, 해도 안 되는데. 그 돈으로 네 좋아하는 것도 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엄마 이도 고치고.
그랬으면 나도 내 맘대로 살았을 텐데. 그래서 미안하다. 니한테 미안하고 어머니한테 미안하다.
저부터 해볼까요? 음, 혁신, 도전, 융합.
이혼.
이혼. 이혼하면 안 되나?
아무거나 말하라고 하셔서.
뭐 이혼이 흉이야? 뭐 잘못한 건가?
그리고 난 자식은 없었어. 머스크는 애가 일곱인데.
와, 청약 점수 높겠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현재 사십오 세인 이보영은 영화 우리형에서 미령 역을 맡아 동네에서 퀸카로 불릴 정도로 청순한 외모에 문예부에 들어갈 정도로 글에 관심이 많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형 출연 이후 영화 비열한 거리, 슬픔보다 더 슬픈 이야기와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 귓속말, 마더 등 많은 작품의 주연으로 출연했습니다. 최근에는 드라마 마인에서 서이수 역으로 출연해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할 말이 있어서 그러는데 좀 불러줄래요?
왜 그러시는데요?
좀 불러주세요.
무슨 일 있습니까?
그냥 좀 불러달라고요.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전해주세요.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 서이수를 너무 아무것도 아닌 취급을 하더라고요. 배우 커리어 때문에 포기한 대학도 흠이 돼서 돌아오고 제가 제 힘으로 이룬 모든 것들을 너무 아무것도 아닌 취급을 하고.
그들이 던진 돌은 어떻게 했어요?
포스처럼 그 돌을 딱 받아서 던진 사람들한테 그대로 날렸죠. 발 앞에 딱 떨어지게 아슬아슬.
스트라이크?
천구백칠십삼 년생, 현재 오십일 세인 김정태는 영화 우리형에서 쫄바지 역을 맡아 경상도 말투의 특징을 아주 잘 살리면서 종현에게는 미령을 두고 결투를 신청하는 양아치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형 출연 이후 영화 간기남, 박수건달, 칠 번 방의 선물 등 많은 영화의 조연으로 출연하였으며 최근에는 드라마 징크스의 연인에서 스마일딩 남편으로 출연, 또한 유튜브 채널 고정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뭔 줄 아나?
뭔데?
그녀를 생각하면서 눈물로 판기다. 한뜸 한뜸. 내 이래도 포기 안 할래?
일마 이거 완전히 또라이네.
야, 이 씨발놈아. 나는 이 결투에 내 온몸을 던졌다.
그래. 그럼 내라. 됐지?
아, 인생을 좀 진지하게 살 수 없나? 어? 결투가 장난이가 이 씨발 새끼야.
바지나 벗으라 이 새끼야. 터지겠다 이 개새끼야.
스타일이다 이 씨발 새끼야.
아, 그냥 영화에서만 봤다?
내, 내 그, 그 좀 친한 그 개그맨 김대인가 그 금마가 좀 아는 것 같더라고.
그럼 개그맨 김대희 씨한테 들은 그 김정태 씨 얘기가 뭐 있어요?
졸라 까칠하다 하던데.
아, 김대희가 그렇게 얘기하던 하던 모양이지.
예. 아니 근데 뭐, 뭐 김정태 씨랑 뭐, 뭐 친분이.
난 잘 모르지 뭐 김정태. 아니, 난 잘 모르지.
음.
김양기인데 뭐.
음. 근데 왜 주먹을 와, 뭐, 주먹을 와 일하, 일하지?
어?
같이 뭐 프로그램을 뭐 같이 했었는데.
프로그램 같이 했었구나. 회장님 어디 가세요?
천구백오십오 년생, 현재 육십팔 세인 김해숙은 영화 우리형에서 두 아들의 어머니 역을 맡아 과부지만 두 아들을 씩씩하게 키워내는 희생적인 어머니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형 출연 이후 해바라기, 친정엄마, 순이 등 많은 영화의 주 조연으로 출연하였으며 특히 이천십이 년에 개봉한 도둑들에선 씹던 껌으로 출연해 관객들에게 다시 한번 큰 인상을 주었습니다. 최근에 드라마 내일에서 옥황 역으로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 집안꼴 잘 돌아간다. 응. 그래, 치고 받지 와. 치고 받지 와! 내가 어찌라 그랬지. 마 이런 걸 보려고 너희들 키운 줄 아나? 어? 와. 동네 사람들 다 불러놓고 막 한판 하지 와! 와! 너희들 지금 아버지 없다고 표레는 기가 먹고! 아이고, 이 한심한 놈아, 이놈아, 마 니를 보면 막 답이 안 나온다, 답이.
내가 뭐? 왜 나한테만 그러노?
니 지금 그거 몰라서 묻는 기가. 네가 잘하는 게 뭐가 있노? 맨날 천하 싸움질하 사고나 치고 버트가면 학교 불려가가 막 개망신 다 시키고 그게 한두 번이가. 니 때문에 내 속 문드러지는 거 생각 안 하나?
사기는 엄마가 당해놓고 왜 나한테 안 뿌리고 그러고 그게 내 때문이가. 엄마 네 속 문드러진 게 다 내 때문이가.
뭐라고? 그러면 그러면 내가 뭐 때문에 이 지랄하고 사노? 누구들은 내가 와 이래 사노?
손님이 왕인 거 몰라? 아, 어머!
왕? 왕 좋아하네. 역사적으로 폭군은 반란에 개죽음을 당했어. 너도 어디 모가지 한바탕 해줄까?
아, 미쳤어!
유아 씨, 괜찮아?
너 뭐야? 왕 아니고 그냥 손님. 아! 저기요, 나 이 매장에 있는 아동운동화 전부 다 포장해줘요. 그리고 나 이 쓰레기 좀 치워줘. 나 시끄러워서 쇼핑을 못하겠다.
아, 예, 그러십니까? 쓰레기 치우겠습니다. 예, 치워주세요. 예, 가세요, 가세요. 예, 치워주세요.
천구백칠십육 년생, 현재 사십팔 세인 조진웅은 영화 우리형에서 두식 역을 맡아 장애로 인해 동네 아이들에게 놀림을 받는 캐릭터를 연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영화 후반 종현에게 맞으면서도 어머니를 지켜야 하게 된 일념을 보여줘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우리형 출연 이후 영화 암살, 독전, 퍼펙트맨 등 많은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하였으며 최근에는 영화 경관의 피에서 박강윤 역을 맡았으며 현재 영화 독전투 촬영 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 잡겠다 임마. 아이씨, 그만해라 임마 좀. 가자, 가자.
공수대 박강윤이라고 자네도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
경찰 뒤를 캐라는 말씀이십니까?
조직폭력, 마약, 도박은 물론이고 그 바닥에 꽂아둔 빨대가 국보급이야. 독보적으로 유명한 놈이지.
내 조언으로 한다.
돈을 그렇게 막 받아도 되는 겁니까?
위에서 나오는 거니까 부담스러워할 거 없어. 일만 열심히 하면 돼. 내가 하는 일 막으면 그건 내 손에 죽어도 된다는 뜻이야. 범죄 추적은 위법이 될 수 없다. 어떤 경우, 어떤 방식도.
반장님, 제가 막습니다.
할 수 있으면 해보시든가.